어, 봐, 골라 좀 올려.
すごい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
하루, 미스테. 네, 네, 네. それはダメ。
ダメダメダメダメ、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거기 가서 해야 돼.
ね、それはダメだよ、ハル。
유이, 유이. 이거는 유이 거 뭐야?
아, 포티?
감사합니다. 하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なんだ。
짜장면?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これど、誰の誰の T シャツ。
그거 할머니 거래.
할아버지の
아, 어?
春がなんで教える買ったのよ、春。ねえ、お前할머니。
입어봐.
私まして。
이게 이쁘네.
음. <laughs>
어디서 샀어? 맞아.
어때?
ねえ、アパ。
좋네.
후지산, 후지산?
아, 이게?
아떼르?
富士山じゃない？
ねえ、アパ。
응. 후지산.
ねえ、アパ、キックボードど こにある？
괜찮아. 면이 좋네.
아, 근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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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나?
여름에 입으면 되겠다.
또.
ねえ、
뭐 이런 걸 샀어?
아니, 아무것도 안 사가기 그렇다고.
아유, 안 사도 돼. 여름에 입어. 잘 입을게.
괜찮아?
루카.
ねえ。
이거 좋네.
면이 괜찮지?
これはね、
어, 면이 좋네.
응.
こっちが良かったよね、だからね、もう。
엄마도 그거 살라 그랬는데.
이게 괜찮네. 두꺼.
하루 中で見て、じゃあ立ってみて。
이것도 좀 찍겠네.
中で、うん？あの、サッカーやっちゃダメだよ。층간소음っていうのよ、층간소음。
じゃあこれならいい？
うん？
에이, 점심 먹고 이제 밑에 내려가서 놀이터 가서 해.
すが そ ん、あ、すがそん、すがそん、
なんかここになかった？
내가
すがそん、
目がなくなった。
今なんか
初食事何食べたいんですか？
응.
じゃじゃん
유이, 유이, 할머니 해줄게, 할머니 해줄게.
ねえ、あとでスライム行こう。
자, 유이.
何スライム。
スライムカフェ。
食べてみて。
食べて。
ねえ、ねえ、じゃあ今日、明日スライムカフェ行こう。やっぱ今日行こう。
손이 미끄러워, 지금.
やっぱ今日行こう、やっぱ。
今日はやだ。
손이 미끄러워.
海苔と海苔と。
今日は公園。やっぱ今日、今日は公園行 くじゃん。
야, 유카 이거 와서 먹어.
公 園のさ、動画撮る？
이리 줘, 다 뜯어줄게.
うん。
じゃあ。
미끄러워, 손이.
ええ
왜, 왜?
事件発生。
왜?
いいよいいよいいよいいよ。うー
왜?
何？
貸して濡らしてくる。
아이, 빨면 돼, 나중에, 유이야.
いいよ、洗濯すればいいじゃん。
괜찮아.
<laughs> やるいいよ、
早く濡ら
いい、いい、いい。
もう。食べなよ。
もう、もう、もう、もう無理無理。
どうせまたぬ。
せ。いや、いけるいける。
そうそう。もう綺麗に混ぜたじゃん。
잘 먹겠습니다.
음.
하루 어디 갔는데?
하루.
どう？
もちもちしてるってよ。
もちもちしてる？
うん。
久しぶりじゃん、ジャジャン麺。
うん。
なんでいつもジャジャン麺が食べたくなるの、ゆいは。
なんかミミズ食べてるみたいで美味しいから。
ジロンイ？それ食べてるみたい？
そう。
な、なんで？
茶色い、茶色いから。
何よ。하루 깜빠이. 하루 깜빠이.
ちょっと待って。
짠. 응. 포크 줄까? 포크 줄까?
春、もうちょっと混ぜないと。
하루 그렇게 하지 말고 하루.
フォークにする？
응.
バイバイ。
하루 포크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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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봐봐. 할머니 봐봐.
うん。
インコインコインコインコ。
응, 응.
何回食べるかな、ジャジャン麺。
ごかい。
ライオン。
응, 그, 그렇지. 그렇지. 어우, 하루 잘하네. 양념 딱 묻혀가지고.
まあ、この間来た時もいちにちめジャジャン麺だったじゃん。
うん。
あなたたちがジャジャン麺食べたいってすぐ言うからでしょ。
お店行ったね。
ちょうだいよ。
かけないでこれつける派？
うん。
そうそう、こうやってちょんちょんでつけて食べるの？
出ない派。
つけない？かけない派？
うん。
うん。
食べてみ。
おいしいよ。酢豚みたいな。
괜찮아. 안 묻어.
担々麺。
おお、ゆい。
할아버지 일 등. 응?
어, 잘하네.
할아버지 일 등.
아빠 いつも春と春の脇だとめっちゃ早いのに何할아버지야.
하루, 하루 이 등하게 빨리 먹어.
いくね。
하루 이 등? 하루 이 등? 하루 이 등? 내일까지 먹게 생겼다. <laughs>
ねえ、ずるい、誰？
줄지도 않아. 줄지도 않아.
あれ春のだよ。
うん。
어떤 게 하루 거야? 이거 하루 거야. 천천히 먹어. 야, 하루, 하루 할머니 봐봐. 없다, 없어. 할머니 이 등하게 생겼대, 이 등.
할머니 잘하네.
음. <laughs> 하루도 잘하네. 음, 맛있겠네.
멋있네.
<laughs> 이 맛있겠네. 하루도 먹어. 안 불어도 돼. 안 뜨거워. 나오는 게 더 많다. <laughs> 집에 들어가는.